네, 안녕하세요. 텃밭주인 가수 위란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심심해서 <laughs> 상추를 좀 심어 먹을 때 좀 이른 봄이나 늦가을 추워지기 전까지 비닐하우스를 굳이 만들지 않고 쉽게 이렇게 온실처럼 먹을 수 있는 방법, 아니면 야외 좀 추운 겨울에 추운 이른 봄에는 이렇게 뭐 상추가 또 얼어 죽잖아요. 그래서 좀 그럴 때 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이 나서 지금 방송을 하려고 하는데, 이거 제 차에 요소수, 그 경유차에 요소수 넣잖아요. DPF 그거 넣고 남은 거예요. 이게 이거 주유소 가면 주거든요. 그냥 이거 처치곤란이거든요. 근데 이거 제가 이제 버리지 않고 놔뒀어요. 창고에 있었는데 요걸로 한번 해볼라 그래요. 온실이에요, 온실. 일단은 한 절반, 딱 절반 정도 자르는 게 좋아요. 왜냐면 상추가 위로 자라기 때문에 자라는 것까지 계산해서 절반보다 아주 살짝 밑으로, 위에 자라는 거 뚜껑을 덮어야 되니까 절반 조금 밑으로 자르겠습니다. 아주 밑으로 살짝. 다 자르시면 안 되고요. 한쪽은 이렇게 놔둬야 됩니다. 뚜껑이 이렇게 열리게 해야 되니까. 예. 여기 뒤에를 이렇게 뚜껑이 열릴 수 있도록 이렇게요. 예. 이게 뚜껑이 열려야 되니까 뒤쪽을 이렇게 조금 놔두는 거예요. 이렇게 악어 입처럼. 네. 깨끗하게 안에 씻어줘야죠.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상토를 넣으시는데, 이 상토를 밑에다가 이렇게 좀 넣어주시고요. 상추를 좀 맛있게 드시려면요, 상토만 넣어갖고는 상추가 달지는 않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상토를 좀 밑에다 좀 깔고요. 유박거름이나 펠렛 깨분 거름 같은 거 여기 사이에다 중간에 넣어주는 거예요. 조금 이렇게 조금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이거 비닐하우스거든요. 거의 이거 몇 개만 있으면은 화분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몇 개만 있으면 상추 실컷 먹어요. 그래서 거름을 넣어서 심으면 훨씬 맛있습니다. 근데 이제 상추가 가운데 상추를 하나만 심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이게 자라면요 상추가 이만해져요. 그러면은 여기다 두 개 심으면 안 돼요. 딱 한 개만 심으셔야 돼요. 제가 깜빡하고 밑에 구멍을 안 뚫었습니다. 구멍을 뚫고 하셔야 됩니다. 예. 물을 좀 줘야죠. 이렇게 해서 밤이 되면 닫아주시고, 또 안 추울 때는 열어주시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유리 온실이 하나 만들어진 겁니다. 아, 좋네 이거.
뭐 이거는 뭐 생수통으로 하셔도 되고요. 뭐 요소수 이거 주유소 가면요, 주유소에 엄청 많아. 이거 다 버리는 거예요. 이거 처치곤란인데 이거 한 10개만 있으면은 상추 10개 심어 갖고 실컷 먹죠. 유리온실 여기다가 놓고 정원에다 놓고 여기다 키우면 되겠죠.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서 열어주시고 주무실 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 심심해서 상추 키우기 플라스틱 온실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